올림포스 5과 Analysis. 제목은 미국의 음악가 파울 크레스톤입니다. 해석해 볼게요. 주로 독학한 파울 크레스톤은 하나가 되었습니다. 가장 유명한 작곡가로서요. 20세기 중반에 보수적인 음악가로서 클레스톤은 주장했습니다. 그의 가장 훌륭한 영향력은요, 오래전에 죽은 작곡가라고요. 작곡가에 의한 거라고요. 특징, 그의 스타일의 특징은요, 리드미컬한 독창성입니다. 화성면에서 그는 불릴지도 모릅니다. 미국의 인상주의자로서요. 클레스톤은 성취했습니다. 얻었습니다. 명성을. 그의 교향곡 넘버 1이 수상했을 때요. 뉴욕 음악 비평가의 협회 상을요. 1941년에. 그는 이미 받았습니다. 구겐하임 연구비를요. 1938년에요. 그의 작품은요, 공연되었습니다. 넓게 직후에요. 2차 세계대전에. 그러나 그것은 희미해졌습니다. 음악회 연주 곡목에서요. 증가로요. 학문적인 음악이에요. 1960년에. 몇몇의 그의 작품들은요, 영감을 받았습니다. 시에 의해서. 월트 휘트먼에 의한. 그는 죽었습니다. 포웨이에서요. 캘리포니아 교회 샌디에고예요. 5가 알야 자리의 삶과 자동 기계 인형의 발명입니다. 알야 자리는요, 이슬람 학자였습니다. 발명가였습니다. 기계공학자였고요. 장인이고요. 예술가고 수학학자였습니다. 그는 잘 알려졌습니다. 쓴 것에 대해서 The Book of Knowledge of Ingenious Mechanical Devices를요. 1206년에요. 그는 기억됩니다. 그의 자동장치 설계에 대해서요. 디자인에 대해서요. 포함해서 물로 작동되는 것들이요. 대부분의 그것들은 장식용으로 된 특별한 물건들입니다. 그렇지만 몇몇은 또한 제공합니다. 기능을요. 알야 자리는요, 만들었습니다. 손을 씻는 자동 장치를요. 처음으로 이용하는 수세식 장치를요. 수세식 장치 방법을요. 지금 이제 사용되어진 현대 화장실에서요. 그것은 특징을 나타냅니다. 자동 장치를요. 서 있는 세면기 옆에요.
어떤 세면기냐면 이제 가득 채워진 물로요. 사용자가 당길 때 레버를요. 물은 나오고요. 그리고 자동 장치는 가득 다시 채웁니다. 세면기를요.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말해줬습니다. 영향을 받은 것으로요. 고전 자동 장치에 의해서요. 알야자리에 의한. 알야자리는 여겨집니다. 첫 번째 발명가로서요. 보여준 흥미를요. 만드는데 인간과 같은 장치를요. 실용적인 목적을 위해요. such as는 뭐뭐 같은이요. 뭐와 같은 사용하는 것처럼요. 뭐뭐 같은 아니 뭐뭐처럼요. 사용하는 것처럼 환경을 인간의 편안함을 위해서요. 5가 2번 수잔 B. 앤서니의 생애입니다. 미국 사회개혁가 그리고 리더 운동의 여성 투표권에 대한 권리 투표하는데요. 수잔 B. 앤서니는요. 단호한 선구자였습니다. 여성의 평등이에요. 그리고 다른 사회적 대의 명분이에요. 엘리자베스 케이디 스탠턴과 함께요. 그녀가 만난 1851년에요. 앤서니는 주요한 설립자였습니다. 그리고 이념적인 대변자였습니다. 국가여성투표협회예요. 그들이 만든 1869년에요. 앤서니는 이끌었습니다. 한 그룹의 여성들을요. 투표소로요. 로체스터에 있는 뉴욕에 1872년에요. 테스트하기 위해요. 여성들의 투표권을요. 미국 연방 헌법 수정 제14조 아래에서요. 그녀의 체포, 재판, 그리고 선고, 벌금에 대한 어떤 벌금이냐면 그녀가 거절했던 지불하는데 그것은 모델이 되었습니다. 다른 투표권 저항에 대해서요. 비록 그녀가 살지 못했지만 보는데 여성들이 얻는 걸 투표를요. 앤서니의 한결같은 지지, 평등한 정의에 대해서 여성에 대한 그것은 여겨졌습니다. 돕는 것으로요. 얻는데 사회적 그리고 정치적 획득을요. 여성에 대한 그리고 시작하는데요. 여성의 운동을 20세기예요. 5가 3번 남아공 국가대표팀 문양입니다. 스프링북 문양은요. 입혀집니다. 남아공 국가 스포츠팀에 의해서요. 대부분 20세기 내내요. 그것은 계속됩니다. 착용되는 것으로요. 남아공 국가 럭비팀에 의해서요. 오늘날 알려진 보편적으로요. 스프링북이라고요.
그 명칭은요, 시작했습니다. 남아공의 첫 번째 럭비 원정 경기에서요. 영국 제도를 향하는 1906년에요. 팀의 주장 파울 루스는 만들었습니다. 그 용어를요. 막기 위해, 예방하기 위해 영국 언론을 만드는 거로부터요. 임의의 하나를 그들을 위해. 1906년 스프링복은요, 매우 성공적이었습니다. 이기면서 거의 모든 그들의 경기를요. 포함해서 웨일스를요. 웨일스가 뭐냐면 최고의 영국 제도 국가입니다. 그때 당시에요. 그 후에 남아공의 국가 스포츠 팀은요, 착용했습니다. 문양을요. 1990년대까지요. 그 스프링복의 문양은 입증했습니다. 매우 분란을 일으키는 것으로요. 왜냐하면 국가 스포츠 팀이 제한됐기 때문입니다. 백인 소수의 인구에게만요. 1980년대까지요. 백인 남아공 사람들에게는요, 그 문양은요, 상징이었습니다. 자부심에. 그리고 국가 스포츠 권력이에요.